오월 십사일 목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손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에스겔 십삼 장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십삼 장 천백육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천백육십육 페이지 에스겔 십삼 장 어, 예, 십삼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도록 하죠. 좀 길지만 예, 마지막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는 선지자들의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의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고 하는 자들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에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진노하여 분노하여 큰 우박덩어리로 무너뜨리리라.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즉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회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 인자야, 너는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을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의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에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내어 지어내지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할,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정복도 못하리라. 못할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찬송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에스겔 십삼 장 우리가 읽었습니다. 당시 십삼 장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특별히 선지자들, 어, 거짓 선지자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 십삼 장 일 절부터 끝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은 영적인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예언을 했고 또 거짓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아닌 걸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고 하나님 말씀인 걸 아니라고 하며 뭐 이런 어떤 거짓된 예언들을 통해서 나라가 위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평안하다고 했던 그 거짓 선지자들이 결국에는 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아주 냉, 냉혹하고도 그 아주 무서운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이 땅에 있는 많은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선교사님들, 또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라 할 수 있는 사람들, 그 모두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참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에요. 또 어, 정말 큰 책임감을 느끼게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십삼 장 말씀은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정말 예배학 교수님에게서 들었던 무서운 말씀들이었어요. 목회자가 되려고 하는 이 신학생도들에게 어, 예배학 교수님은 이 에스겔 십삼 장 말씀 한 절 한 절을 그대로 인용해 가면서 너희들이 그런 사람들이 아니냐라고 어, 그렇게 뭐 꾸짖은 것은 아니지만 정신 똑바로 차리고 목회하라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목회하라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들려주셨던 참 귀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예, 특별히, 어, 십구 절 말씀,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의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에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아, 정말 무서운 말씀이죠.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두어 움큼의 보리와 두어 조각의 떡을 위해서 목회를 하면 거짓 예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일 절부터 나오는 내용에서도 그렇습니다. 나라가 무너지고 성이 무너지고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는데도 당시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평안하다는, 괜찮다는 겁니다. 아무 일 없을 거라고, 염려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 선지자들이니라. 평강이 없었는데 이스라엘에 지금 평강이 없고 나라가 망하는데 멸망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백성들을 안심시키고 있습니다. 왜? 두어 움큼의 보리와 두어 조각의 떡을, 떡 때문에 그들에게 싫은 소리 하기 싫어서, 싫은 소리 하기 싫어서. 참 이 십삼 장 말씀을 또 묵상하면서 읽어보면서 제 스스로도 많이 깨닫고 반성하게 됩니다. 교회의 평화라고 하는 그런 명목하에 성도들이 타락하고 잘못된 길로 가고 죄악된 길로 가는 것조차도 그것이 잘못됐다고 말하지 못하는 비겁한 목회자. 성도 한 명이 교회를 떠나갈까봐 그것이 두려워서 성도의 죄악을 혹은 잘못된 것을 말하지 못하는 그런 목회자가 결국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목회자입니다. 참 반성하게 하고요. 낯이 뜨거운, 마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 같고 저를 채찍질하는 것 같은 그런 무거운 말씀입니다.
일차적으로 선지자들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사회가 아무리 그렇게 됐다 할지라도 또 실제로 이 당시에 선지자들은요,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경우도 그랬어요. 이스라엘 멸망한다, 나라가 망한다라고 예언하면요, 그 선지자들을 미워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미워하고요, 예레미야 선지자를 죽이려고 하고요, 돌로 치려고 하고요, 그러다 감옥에 가두고요. 그럽니다. 지금으로 말한다면 성도들의 어떤 죄악에 대해서 잘못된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면 목회자를 미워하죠. 쫓아내려고 합니다. 싫어합니다. 막 사람들을 모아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그렇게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어쩌면 저를 비롯한 이 땅의 많은 목회자들이 그런 용기가 없고 그런 담대함이 없는지 새삼 되돌아보게 됩니다. 목회자뿐만 아니죠. 교회 영적인 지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는 교회 영적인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 자체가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말씀 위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하루 종일 의미 없는데 시간을 보내서 안 됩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요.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은 더욱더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거하고는 거리가 멀고 그냥 의미 없이 하루를 보내요. 텔레비전에 우리의 시간을 다 보내고 또 인터넷에 스마트폰에 뭐 필요 없는 어떤 정치적인 어떤 뭐 여론몰이에 자꾸 그런 데에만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해요. 물론 제가 늘 말씀드린답니다만 텔레비전도 볼 수 있고 정치에 관심도 가질 수 있습니다. 취미생활도 할 수 있고요. 운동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거기에 지나치게 많은 시간과 많은 힘을 쏟고 있는 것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 말씀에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민감하게 반응을 못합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 어떤 세상의 논리로 가득하고 세상의 이치로 가득하다 보니까 교회 일도 세상 이치로, 세상 논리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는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아, 지금은 목사님 시대가 변해가지고, 시대가 변해가지고 옛날하고 다릅니다. 뭐 혹은 뭐, 아이, 목사님 뭐 미국에 오래 안 사셔서 뭐 미국 문화를 잘 모르시니까 그런데 미국 문화는 그런 게 아닙니다. 저는 미국 문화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시대에 뒤떨어졌냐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모두도 성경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풀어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을 성경의 관점에서 성경의 가치관으로 어, 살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가치관과 세상적인 논리로 그 문제를 풀어가기 때문에 항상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결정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무섭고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저는 요즘 계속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목회자들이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뭐 흔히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목회자들이 돈 조심해야 되고 이 명예 조심해야 되고 여자 조심해야 되고 뭐 보통의 이제 남자 목회자들한테 이성 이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럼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세 가지 중에 제일 위험한 게 뭘까? 제가 이렇게 가만 생각해 보면 뭐 좀 죄송합니다만 연세가 이제 있으시니까 이성에 대한 어떤 문제는 별로 없을 거예요. 명예? 명예도 이제 뭐 다 많이들 내려놓으셨죠, 사실. 뭐, 뭐, 뭔가 명예를 얻기에는 이제는 좀 많이 내려놓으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이성적인 거, 명예는 많이 내려놓으셨는데 문제는 돈이에요. 돈은 나이가 들어도 영원히 내려놓기가 쉽지 않은 신앙의 강력한 적입니다. 신앙의 강력한 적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돈이 악한 게 아닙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악한 겁니다. 돈은 꼭 필요한 겁니다. 그러나 돈의 노예가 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버릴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목회자에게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미국의 유명한 설교가인 존 파이퍼 목사님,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말씀을 하셨는데 마음속에 그런 욕망이 보이거든 성령의 검으로 그 욕망을 단칼에 없애버려야 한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질에 대한 욕심들을 끊어내 버리지 않으면 신앙생활 온전히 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천국 들어가기 어렵다는 거예요. 천국 들어가기. 저는 교역자 생활을 오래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으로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는데도 성장 안 하는 분들을 많이 보는데, 그분들이 왜 성장 안 하는가를 보면 그분들이 신앙성장에 걸림돌이 하는데 그 걸림돌이 뭐냐면 돈이에요. 돈. 돈 때문에 걸리는 거예요. 헌금에 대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기억하지 못하고 내 돈은 아까운 거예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헌금 생활을 못하는 성도들을 저는 굉장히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성장하지 않는 거예요. 자꾸 정체에 있고, 그러다가 교회에서 문제 하나 생기고 누가 나에게 섭섭하게 했다든지 말 한마디 뭐 섭섭한 이야기 들었다든지 그럼 금방 교회를 떠납니다. 금방 교회를 떠나요. 혹은 신앙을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어르신들 또 우리 목회자들에게 정말 강력한 신앙의 적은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이겨내야 돼요. 이걸 뛰어넘을 수 있어야 됩니다. 초월할 수 있어야 됩니다. 돈 다 버리라는 이야기 결코 아닙니다. 결코 오해하지 마시고요. 돈을 지배하십시오. 돈의 노예가 돼서 졸졸 쫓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지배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걸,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베푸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바로 지배하는 사람들이고 신앙의 진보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목회자인 저에게 주시는 에스겔 십삼 장의 귀한 말씀이고, 또 영적인 지도자들에게, 또 더 넓은 의미에서 보면 우리 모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이 정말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어떤 세상적인 유익, 물질의 유익, 어떤 명예의 유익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신앙생활하고 정말 이 땅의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생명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목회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데 여러분 저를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돈에 휘둘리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잘 증거할 수 있도록 설령 그 일로 말미암아서 성도가 떠나간다 할지라도 그러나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목회자 될 수 있다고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 장로님들 또 운영위원들 더욱더 깨어 있어서 기도하고 또 말씀 보고 하나님의 은혜 충만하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나가기에 하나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우리 영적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가는 그런 버몬한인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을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몸된 교회의 목회자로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부족하고 여전히 많이 미흡한 점들이 있지만 그러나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선하게 인도해 주셔서 목회를 해올 수 있었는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는 목회를 하게 하시고 바른 목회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러운 이로 움직이는 목회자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바른 목회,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잘 증거하는 온전한 목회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장로님들, 권사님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섬겨 나갈 때 동일한 은혜를 내려주시며 믿음을 주시며 영적으로 모두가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버몬한인교회가 이 어려운 시절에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믿음 위에 바로 서 있으며 교회의 사명을 다하는 그런 우리 버몬한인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목회자를 믿고 충정어린 마음으로 권면할 때 그 말씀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각자의 삶을 되돌아보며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속히 나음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좋은 날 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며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이 땅에 만연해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속히 소멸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교회 영적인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버몬한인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여러분 각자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은혜 충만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